일억 원대 부담없는 가격에 주말용 신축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층 구조의 모던한 신축주택이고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별채도 있고요. 주말용, 민박용 사용하기 충분합니다. 산이 둘러싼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으로 기존 마을과 떨어진 위치이고요. 집 앞에 개울이 흐르고 탁 트인 곳에 경치도 좋은 곳입니다. 밀양역 밀양시내 십 분 거리이고요. 외지에서 오시면 삼랑진 아이씨, 남밀양 아이씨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토지 면적은 총 백이십칠 평이고요. 주차 여러 대 가능합니다. 주택은 신축 경량철골조 주택으로 일 층에 원룸식 구조에 거실 겸 방이 있고 주방 화장실이 있고요. 뷰가 더 좋은 이 층에 다락방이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하는 별채도 있고요. 이 집의 핫플레이스는 바깥 경치가 보이는 화장실 안에 작은 수영장입니다. 화이트 톤의 깔끔하고 심플한 인테리어이고요. 일억 원대 부담없는 가격으로 마련하는 주말용 주택 또는 민박도 가능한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부동산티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삼랑진에 위치한 신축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주택은 주말 주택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위치가 이렇게 기존 마을과 완전 떨어진 곳으로 조용한 산자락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네, 지금 저 아래쪽에 이렇게 마을이 있고요. 마을을 지나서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우리 주택 옆으로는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개울물이 흐르고 있고요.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 네, 주변에 주말 농장도 이렇게 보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십이 평입니다. 백십이 평이고 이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공유 지분으로 열다섯 평이 있습니다. 주택은 신축주택이고요. 면적이 열두 평입니다. 일 층이 여덟 평이고 이 층이 네 평이고요. 그리고 저 아래쪽에 컨테이너 창고가 여섯 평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주차를 여러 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두셨고요. 네, 이렇게 이쁘고 심플한 신축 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네, 이 아래쪽도 다 맞고요. 컨테이너는 창고로 사용하고 저 옆에 공간은 텃밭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개울도 이렇게 접하고 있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조용한 곳에 위치한 주택이라 주말주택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외지에서 오시면 밀양역에서 이곳까지는 한 십 분 정도, 넉넉 잡고 한 십 분 보시면 되고요. 남밀양 아이씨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시간 소요됩니다. 기존 마을을 지나서 이렇게 산 쪽으로 조금 들어오면 이렇게 조용한 산자락에 전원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 곳에 신축 주택입니다. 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어, 창고로 허가를 내놓았는데 이렇게 방으로 꾸며 놓으셨습니다. 한쪽에는 냉장고도 있고요. 침실처럼 이렇게 만들어 두셨네요. 세탁기도 있고요. 네, 내부를 이렇게 방으로 만들어 두셨습니다. 옆에는 텃밭으로 쓸만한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넉넉한 크기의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있고요. 현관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큰 거실창이 있는 방이 있고요. 오른쪽 벽면에는 냉온풍기를 설치하십니다. 네, 지금 위에 이것만 돌아가는데도 내부에 들어오니까 시원합니다. 네, 햇볕이 잘 들어오고 바깥 경치를 볼 수 있는 큰 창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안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하이라이트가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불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화장실입니다. 이, 이 집은 화장실이 포인트입니다. 네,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작은 풀빌라처럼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바깥 경치를 보면서 이렇게 목욕을 할 수 있는 작은 풀빌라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이들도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화장실에 작은 풀빌라가 설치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방은 면적이 네 평입니다. 이렇게 다락방이 있고요. 네, 이곳에서 이렇게 보는 뷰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산도 보이고 저 아래쪽에 마을도 이렇게 보이고요. 우리 집 마당도 이렇게 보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주말주택은 토지 면적이 백십이 평입니다. 백십이 평이고 주택은 열두 평이 있습니다. 이 일 층이 여덟 평이고요. 이 층 다락방이 네 평입니다. 그리고 밖에 어, 창고를 사용하는 컨테이너가 여섯 평이 있고요. 이렇게 주차를 할 공간도 있고 텃밭을 할 만한 공간도 있습니다. 주말용 주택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기존 마을과 떨어진 조용한 곳에 위치한 신축 주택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